현대 모터스튜디오 서울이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현대차는 이십삼 일 현대차 브랜드 최초의 체험 공간인 현대 모터스튜디오 서울이 리뉴얼을 마치고 재개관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개관한 현대 모터스튜디오 서울은 차량을 판매하는 전시장에서 나아가 모빌리티 전시와 문화예술 콘텐츠, 시승 프로그램 등 고객이 직접 현대차와 자동차에 대한 직관적 경험을 할 수 있는 대표적인 고객 소통 공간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자동차에 대한 모든 취향을 담은 놀이터란 콘셉트 아래 헤리티지, 라이프스타일, 레이싱 등 자동차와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를 경험할 공간으로 새롭게 선보이기 위해 현대 모터스튜디오 서울 리뉴얼을 진행했습니다. 디자인의 경우 현대 모터스튜디오 서울 개관 당시 설계를 맡았던 건축사무소 서아키텍스와 함께 기존의 정체성은 유지하면서도 새롭게 변화한 자동차 콘텐츠에 맞춰 효율적으로 재구성했습니다. 리뉴얼된 현대 모터스튜디오 서울 일 층과 이 층에는 일본 서점 브랜드 츠타야 서점을 기획 운영하는 씨씨씨와의 협업을 통해 자동차와 관련된 다양하고 심도 깊은 콘텐츠를 담은 오토라이브러리를 선보입니다. 오토라이브러리는 츠타야 서점 운영의 노하우를 살려 헤리티지, 라이프스타일, 이노베이션 섹션으로 구성된 공간에 curation한 이천오백여 권의 도서와 오백여 개의 자동차 전문 아이템을 감각적으로 배치했습니다. 특히 미니카, 카탈로그, 엠블럼 등 마니아들의 소장 가치가 높은 빈티지 컬렉션은 전 세계 수집가들이 보유하고 있던 희귀한 아이템들을 직접 수급해 구성한 것으로 일부 아이템의 경우 전시뿐만 아니라 구매도 가능합니다. 현대 모터스튜디오 서울 삼 층과 사 층은 현대자동차의 신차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는 차량 전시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삼 층엔 십 주년을 맞이한 N 브랜드 전용 공간을 마련해 차세대 전동화 비전 담은 알엔이십사 롤링랩부터 N 퍼포먼스 parts wall, 아이오닉 오 N 디케이 에디션, 레이싱 gaming zone 등 다양한 콘텐츠를 마련했습니다. 사 층은 현대차 전용 전기차 브랜드 아이오닉 차량 전시와 함께 아이오닉의 다양한 컬러 조합을 경험할 수 있도록 백팔 개의 다이캐스트가 부착된 다이캐스트 월 등을 구성해 차량 전시와 함께 깊이 있는 제품 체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오 층에는 이번 현대 모터스튜디오 서울 리뉴얼 오픈과 함께 론칭하는 멤버십 전용 공간 에이치엠에스 클럽 라운지를 마련했습니다. 에이치엠에스 클럽 라운지는 멤버십 고객만을 위한 신차 연구개발 스토리 전시를 비롯해 coworking space를 마련해 했습니다. coworking space는 여러 분야에서 독립적으로 작업하는 사람들이 모여 의견을 서로 공유하며 의견을 나눌 수 있도록 조성한 협업 공간을 뜻합니다. 현대 모터스튜디오 서울은 향후에도 car meet 등 동호회 프로그램과 더불어 자동차 분야의 전문가들을 만날 수 있는 토크 프로그램, 전문 크루와 함께하는 시승 프로그램 등 고객 체험 콘텐츠를 주기적으로 선보일 계획입니다. 현대차 관계자는
한국을 대표하는 자동차 회사로서 현대자동차는 단순한 제조사를 넘어 자동차 문화를 선도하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해왔다. 현대 모터스튜디오 서울은 폭넓은 자동차 문화와 다양한 취향을 경계 없이 아우르며 자동차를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그 문화를 완성해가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
이라고 했습니다.